이 점 사 절 내용은 수열과 수열의 합이라는 거예요. 먼저 구성을 살펴보면 처음에 수열의 정의와 예를 공부할 거고요. 그리고 두 번째는 점화 관계와 일반항 공부할 거예요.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수열의 합에 대해서 공부할 건데 가장 중요한 포인트는 두 번째가 아닐까 생각을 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점화 관계 혹은 점화식이란 말도 알고 일반항이라는 말도 고등학교 때 배웠겠지만 그것이 어떤 관계에 있는지에 대해서 정확하게 이해하는 게 오늘 수업의 핵심 포인트가 아닐까 싶어요. 그러면 먼저 파트 일 수열의 정의와 예에 대해서 볼게요. 수열이라는 거는 말 그대로 뭐죠? 수를 나열한 거예요. 수열은 수의 나열이다. 그 수학 용어들이 보면 이렇게 줄임말들이 많죠? 그래서 요즘 말들 줄이는 거 많이 하잖아요. 그거하고 일맥상통해요. 영어로는 시퀀스라 그래요. 그래서 n번째 수를 에이엔이라고 쓰고 에이엔을 수열의 항, 영어로는 term이라고 한다. 그래서 예제를 보면 에이엔이 n분의 일이다라는 수열이 있다라는 것은 에이엔이라는 건 일반항을 써놓은 거죠. 일반적으로 에이엔이 n분의 일이다. 그러니까 에이원은 일, 에이투는 이분의 일, 에이삼은 삼분의 일 이런 식으로 쭉 나간다는 이야기죠. 그 다음에 이제 수열 중에 가장 기본적인 수열인 등차 수열과 등비 수열에 대해서 공부할 건데, 먼저 등차 수열은 말 그대로 차이가 똑같은 수열을 말해요. 그래서 앞항에서 일정한 수를 더해서 다음 항을 얻는 수열을 말해요. 영어로는 영어로는 arithmetic progression이라 그래요. progression이니까 뭔가 진전되는 건데 arithmetic이니까 동일한 값을 더해서 진전되는 수열을 말하는 거죠. 그래서 형태는 A가 초항이다라고 하면 그 다음 항은 A 플러스 D, 그 다음은 A 플러스 투디, A 플러스 쓰리디 뭐 이런 식으로 되는 거죠. 여기서 중요한 것은 두 가지 값이 있는데 A라는 것은 첫째 항, initial term이라고 하고요. 그 다음에 일정하게 더해지는 값, 이거를 여기선 D라고 나타낸 거죠. 그것을 공차라고 하죠. 영어로는 common difference라고 해요. 공통된 차이라는 뜻이죠. 그래서 예제를 보면 에스엔이 마이너스 일 플러스 사엔이라는 것이고, 그러면 이걸 쭉 나열해 보면 마이너스 일부터 시작해서 사씩 증가하는 건데, 여기서 약간 여러분 헷갈리는 게 있을 거예요. 그게 뭐냐면은 어, 왜 초항이 에스 제로지? 에스 일부터가 초항 아닌가? 이렇게 생각하겠죠. 여러분들이 고등학교 때 배운 것도 그랬고 실제로 많은 책들에서도 에스 원을 초항으로 생각해요. 근데 이 책은 좀 특이하게 많은 경우에 에스 제로를 이 책에서는 초항이다라고 생각하고 하거든요. 그래서 그게 좀 헷갈리고 혼란스러울 거예요. 근데 뭐 에스 원이나 에스 제로나 둘 다 어떻게 초항으로 생각하든지 시험 같은 것에서 답이 나왔다면은 다 맞는 걸로 처리할 테니까 너무 스트레스 받지 말고 고등학교 때 것이 편하면 고등학교 때 거로 하면 되고 이 책 방식대로 하면 이 책 방식대로 그냥 해도 괜찮아요. 뭐 사실은 나도 에스 원부터 초항이다라는 게 편해요. 그럼 봅시다. 일 넣으면은 삼 나오고 이 넣으면 칠 나오고 이렇게 나오니까 삼에서부터 이렇게 쭉쭉쭉쭉 사만큼씩 더해지는 거죠. 그 다음에 티엔은 칠 마이너스 삼 엔이라는 건데 이것도 칠이라는 걸로 시작을 해서 이걸 초항이다라고 하면 칠이라는 걸로 시작해서 값을 넣을 때마다 삼씩 빠지는 거죠. 그래서 이렇게 된다. 그래서 형태를 보면 어떤 식으로 되는지 알 수 있어요. 어떤 값 있고 더하기 어떤 숫자 곱하기 n 이렇게 표현이 되는데, 요 차이가 요 사라는 값, 여기 마이너스 삼이라는 값이 공차를 말하는 거죠. 그 다음에 등비수열은 geometric progression이라 그래요. geometric, 기하학적으로 progression, 전개되는 그런 걸 말해요. 그래서 앞항에 일정한 수를 곱해서 다음 항을 얻는 수열이다. 그러니까 등차 수열하고 다르게 공통된 비율로 증가하는 수열이다. 그래서 이거는 초항이 A다 그러면 A, A, 에이알, 에이알 제곱, 에이알 삼승 땡땡땡 이렇게 증가하는 수열이고요. 여기서 A는 첫 항이라고 하고 R을 공비, the common ratio라고 한다라는 거죠. 이거는 왜 A라고 썼냐? 그냥 알파벳 첫 자라서 A라고 쓴 거고, R은 왜 R이라고 썼냐면 여기 common ratio에서 ratio에서 왔겠죠. 그리고 아까 앞에서 등차 수열에서 D라고 쓴 이유는 difference에서 온 거고, 그런 식으로 의미를 가지고 정의를 하면 기억하기 쉽다 그랬어요. 여기서는 어떤 식으로 되냐면 어떤 숫자 곱하기 어떤 숫자의 n승 혹은 어떤 숫자의 엔 마이너스 일승 이렇게 표현이 되는 거죠. 그러면 이런 것들이 이렇게 일정한 값을 곱해서 진행이 되는 거 확인할 수 있고, 특히 n승 앞에 있는 요 숫자, 요것이 공비를 의미하는 거죠. 첫 항은 좀 애매하죠. 제로를 첫 항으로 보면 요 앞에 있는 숫자가 첫 항이 되겠지만 씨원 첫 번째를 첫 항으로 본다면 n에 일을 넣었을 때 십이 첫 항이 되겠죠. 네, 여기까지 기본적인 수열과 등차 수열, 등비 수열에 대해서 정리를 해봤어요. 네, 그러면 파트 이로 넘어갈게요. 이것은 점화 관계 혹은 점화식과 일반항에 대해서 공부를 할 텐데요. 먼저 점화 관계라는 거는 먼저 예제를 보죠. n이 일 이상에 대해서 an은 an 마이너스 일 플러스 삼이고 에이제로는 이라 하자. 뭐 이렇게 정의가 된 거예요. 아까 an이 뭐다 이렇게 정의된 예들을 봤는데 그거는 일반항을 적은 거고요. 이거는 어떤 거냐면 앞항과 뒷항의 관계를 통해서 어떻게 an이 정의되는가를 설명하는 식이죠. 이런 것을 점화 관계라고 해요. 그래서 여기서는 에이제로를 아니까 대입을 하면 에이원은 에이제로 플러스 삼이 되니까 오가 되고 에이투는 에이원 플러스 삼이 되니까 팔이 되고 이렇게 값들을 구할 수가 있겠죠. 그러면은 여기서 에이엔은 무엇인가라고 말했을 때 이것을 잘 들여다보면 개념이 앞항에서 일정한 값 삼을 더해서 얻어지는 것이니까 얘는 등차 수열이 되는 거고, 등차 수열은 아까 어떤 숫자 더하기 어떤 숫자 곱하기 n이다 라는 형태를 가지니까 요거에 맞춰서 이 값을 찾으면 되겠죠. 에이제로가 요 값이었죠. 그러면은 에이제로는 이니까 요게 이가 될 거고 차이가 삼씩 증가하니까 그래서 이 플러스 삼엔이라는 거 쉽게 알 수 있겠죠. 그 다음 예제 볼게요. n이 이, 삼 땡땡땡에 대해서 an이 an 마이너스 일 빼기 an 마이너스 이이고 에이제로가 삼이고 에이원이 오라 하자. 그랬을 때 에이투와 에이삼은 무엇인가 그랬죠. 여기 위에 거하고 차이는 뭐냐면 이거는 바로 앞항과 뒤 항과의 관계고 여기서는 세 항의 관계를 가지고 마지막 항을 정의하죠. 그래서 an을 얻을 때 앞에 두 개의 항을 이용해서 정의가 된 거예요. 그럼 이렇게 정의가 되었기 때문에 크게 변화가 두 개가 생겨요. 한 가지 제일 중요한 변화는 초기 조건이 두 개가 주어져야 돼요.
그래야지 다음 거를 알 수가 있겠죠. 그 다음에 또 한 가지는 이게 n, 엔 마이너스 일, 엔 마이너스 이 이렇게 정의가 되었기 때문에 가장 작은 첨자인 이 첨자가 뭐 영부터 시작하는 걸로 우리가 정의한다면 이게 영 이상이 되어야 되잖아요. 그래서 엔 마이너스 이가 영 이상이어야 되기 때문에 n이 이 이상일 때 정의가 되는구나, 이런 것들도 관찰할 수 있겠어요. 그것에 맞춰서 에이 제로, 에이 원을 이용해서 에이 투를 구할 수 있을 거고, 그 다음에 에이 투, 에이 원을 이용해서 에이 쓰리를 구할 수 있겠죠. 그리고 점화 관계 중에 아마 가장 유명한 수열은 피보나치 수열일 거예요. 에프 제로, 에프 원, 에프 투 땡땡땡은 n이 이, 삼, 사일 때 등식 에프 제로는 영, 에프 원은 일과 이것에 의해 정의된다라 그랬는데, 어떻게 정의되는 거냐면 앞에 두 항을 더해서 다음 항이 나오는 거죠. 이게 바로 피보나치 수열이에요. 그러면은 에프 투, 에프 쓰리, 에프 포, 에프 파이브 찾아라. 그러면은 찾을 수 있겠죠? 에프 제로가 영이고 에프 원이 일이니까 두 개 더하면 일, 그 다음에 두 개 더하면 이, 두 개 더하면 삼, 이렇게 오, 팔, 십삼 쭉 나가는 거를 얻을 수 있겠죠? 그럼 여기서 질문을 할 수 있는데, 이렇게 점화 관계가 있을 때 에프엔의 일반항을 구할 수 있는가라는 질문을 할 수 있죠. 여러분 구할 수 있어요? 없어요? 아까 앞에서의 예는, 이 예는 쉽게 구할 수 있었어요. 등차 수열이니까 에이엔을. 여기서 일반항이 뭐지? 라는 질문을 한다면 여러분들이 생각을 해봐야 되겠죠? 그러면 첫 번째로는 금방 안 될 거예요. 두 번째 이제 고민에 빠져요. 일반항으로 표현할 수 있나 없나. 일반항이 있긴 한데 내가 못하는, 아니면은 일반항 자체를 만들 수가 없는 건지에 대해서 이제 고민을 하게 되죠. 사실은 수학하는 <laughs> 사람들이 하는 큰 고민 중에 하나가 이거예요. 어떤 새로운 문제를 만들었을 때 그것을 지금 내가 알고 있는 지식과 지금 알려진 수학적인 결과물들을 가지고 증명할 수 있을까? 아니면 증명조차 할 수 없는 건가? 그런 거가 항상 수학할 때는 제일 힘들죠. 이것의 일반항은 알려져 있어요. 이렇게 돼요. 이거 구글이나 네이버 쳐보면 나오는데 이게 일반항이고 굉장히 복잡하죠. 그래서 계산을 잘 해보면은 구할 수 있는데 그렇게 짧지 않아요. 그래서 관심 있는 학생들은 찾아보면 될 텐데 한 몇 페이지 정도 되는 분량이에요. 그래서 이렇게 일반항은 구할 수 있다라는 거죠. 근데 이렇게 간단한 점화식도 일반항이 굉장히 복잡하다는 걸 여기서 생각할 수 있겠죠. 대부분의 경우 이런 것이 바로 점화 관계와 일반항의 관계예요. 그래서 그것에 대해서 뒤에서 정리를 좀 해줄게요. 일반항과 점화 관계가 어떤 관계가 있는지. 그 다음에 예제는 에이엔이 n factorial이라고 가정하자 그랬을 때 에이엔의 점화 관계는 무엇인가 그랬죠. 이건 반대 문제죠. 일반항을 알고 있을 때 점화 관계를 구할 수 있겠니? 근데 이런 방향은 쉬워요. 많은 경우에 에이엔이 n factorial이면 얘를 이렇게 쭉 늘어 쓸게요. 요 앞까지, 마지막 n 빼고 요 앞까지는 에이엔 마이너스 일이 되잖아요. 그래서 이거는 n 곱하기 에이엔 마이너스 일이라고 쓸 수 있으니까 에이엔은 n 곱하기 에이엔 마이너스 일 이렇게 쓸 수가 있는 거죠. 그리고 여기서 이렇게만 답을 쓰면 되는 게 아니고 점화 관계는 항상 초기 조건이 필요하다 그랬죠. 이 점화 관계는 항을 하나만 알면 다음 항을 구할 수 있으니까 에이 원만 주어지면 되겠죠. 그래서 에이 원은 여기 대입을 해보면 에이 원은 일이니까 초기 조건도 여러분들이 꼭 잊지 않고 적어야 되겠어요.